유다 왕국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역사상의 가장 처참한 그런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바벨론 왕이 쳐들어왔을 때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다 불태우고 예루살렘 시내가 완전히 불바다가 되는 그런 처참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전을 짓는데 칠 년이 걸렸죠. 그리고 왕궁을 짓는데 십삼 년이 걸렸습니다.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는데 도합 이십 년이 걸렸는데 불타 잿더미가 되는 데는 그냥 하루아침이면 충분했던 것이죠. 하루아침에 그 수많은 세월의 노력이 다 헛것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공든탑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공든탑도 사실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어버리시면은 한순간에 모든 것이 다 날아가게 됩니다. 이런 내용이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나옵니다. 다 불타고 없어지고 무너지고 그런 내용이 나오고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다 빼앗기는 내용이 또 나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반복해서 나오는 내용은 다 가져가고 가져가고 이것도 가져가고 저것도 가져가고 기둥도 가져가고 바다도 가져가고 가마와 부삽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도 가져가고 성전의 모든 금이나 은으로 만든 기구들을 다 가져가고, 그들이 가져갔다는 이야기는 빼앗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그 성전의 보물과 부속품들을 자랑거리로 생각했습니다. 히스기야가 다 보여주면서 자랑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자랑이었고 긍지였습니다. 이것들만 있으면 우리가 절대로, 어, 나라는 무너지지 않고 성전이 파괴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성전을 그들이 그토록 의지했는데 사실은 하나님을 의지한 게 아니었었죠. 하나님이 아닌 성전과 그 기구들을 의지했었는데 하나님이 아닌 그 어떤 것도 사실은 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 히스기야 왕 때 모세가 만들었던 그 놋뱀을 백성들이 섬겼기 때문에 그것을 다 부숴버렸죠. 그래서, 어, 느후스단이라고 이름을 부르기도 했는데 모세 시대에는 그 놋뱀을 보면은 살았습니다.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던 백성들도 그 놋뱀을 보고 살았습니다. 그 놋뱀 속에 하나님의, 어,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어, 왕국이 들어서고 여러 왕들이 통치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아직도 그 놋뱀을 뭔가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그 놋뱀을 부숴버렸습니다.
놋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해서 만들었던 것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섬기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섬기기 시작하면 그것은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놋뱀도 부숴버렸는데 성전의 모든 기구와 보물들과 그리고 부속품들, 그들이 그것들 때문에 자랑하고 긍지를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그들이 그것을 섬기기 시작하면 그 또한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성전의 그 모든 보물들은 그들의 자랑거리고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이 교만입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것인데, 하나님 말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그 은혜, 이런 것들을 더 의지하는 것인데, 어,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의지하게 되면 그것이 교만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죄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바로 그 자체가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내 마음속에 자랑하는 그 무엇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가져가 버리시면 이 막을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이후에 보면은 유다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일부는 다 죽이고 또, 어, 대부분의 백성들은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고 애굽에서 구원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의, 가나안 땅에 옮겨 심어온 그 백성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마저도 가나안 백성들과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가나안 백성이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된 원인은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땅을 더럽혔기 때문에 땅이 그들을 토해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유다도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그 땅을 더럽혔기 때문에 그들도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전과 왕궁이 불타고 무너지고 빼앗기고 쫓겨나고, 이 모든 원인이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다 죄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완고한 마음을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반항했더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때 얼마나 영화로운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원주민들을 쫓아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성전을 짓게 해주셨고 왕궁을 짓게 해주셨고 솔로몬 때 그 수많은 보물들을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선택한 한 나라, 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니까 그들이 누려왔던 그 모든 지위를 다 잃어버리고 그들이 누려왔던 그 모든 보물도 다 빼앗기게 되고 그들 자신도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영향력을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어, 많은 보물을 갖고 있고 또 지위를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죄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파괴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정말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 죄 하나 때문에 그들은 에덴 동산을 잃어버리고 정말 척박한 땅으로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것을 <clears throat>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에 그 두 인물이 나오는데, 그렇게 유다 왕국이 멸망하고 나서 이제 더 이상 왕이 없기 때문에 바벨론은 그달리아를 총독으로 세웁니다. 총독으로 세워서 유다 백성들을 관할하게 합니다. 그달리아는 어, 이렇게 이야기하죠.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이것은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메시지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달리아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았던 현명한 사람입니다. 비록 나라를 빼앗겼고 그 다른 이민족의 지배를 받게 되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리고 지금 당장은 독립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일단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받아들여서 어, 갈대아 사람을 섬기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왕족이었던 이스마엘의 눈에는 이것이 좋게 보이질 않았습니다. 매국노처럼 보였고, 아니 당연히 나라를 침략받았는데, 나라가 침략받았는데 이 나라를 되찾아야 하지 않겠는가. 왕족인 이스마엘의 눈에는 좋게 보이지 않았고, 이스마엘은 그 열 명의 부하들을 데리고 와서 어, 그달리아를 죽이게 됩니다. 또 한 번의 무정부 상태와 혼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갈대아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또다시 애굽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렇게 아시리아로 또 바벨론으로 애굽으로 사방팔방으로 흩어지는 이러한 불행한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스마엘은 자기의 생각보다, 자기의 감정이나 속에 있는 어떤 분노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폈어야 했습니다. 그럼 그 땅에 소망이 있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번성하게 되고 다시 하나님의 왕국을 이룰 수 있었는데, 그러나 이 왕족 이스마엘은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생각 때문에 결국은 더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훨씬 더 오랜 세월이 걸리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여호야긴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랜 세월 삼십칠 년 정도가 지난 이후에 바벨론의 왕이 바뀌고 여호와, 여호야긴은 드디어 옥에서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됩니다. 왕으로서 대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과 또 유다 민족의 그 타락상을 보여주고 결국은 멸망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이 마지막에 여호야긴이 왕, 왕으로서의 그 지위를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아주 작은 소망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이죠. 어, 유다 역사에서 마지막 왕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바벨론에 대항했지만 유일하게 여호야긴은 바벨론이 왔을 때 대항하지 않고 그냥 순순히 음, 항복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 이후에 시드기야 왕하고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 보여주게 됩니다. 여호야긴은 왕이 되었을 때 십팔 세였기 때문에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한 고등학생 정도 어린 나이죠. 싸울 엄두도 못 내고 뭐 그랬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여호야긴은 어쨌든 항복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지만 결국은 그 지위가 회복되었습니다. 그 뒤에 왕이 되었던 시드기야는 어, 자기 보는 앞에서 고관들과 자기 아들들이 죽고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결박되어서 포로로 끌려가서 결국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똑같은 징계를 받았지만 여호야긴은 마지막에 지위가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에게 소망을 안겨주는 두 사람, 그달리야와 여호야긴을 통해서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달리야는 비록 왕족 이스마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지만 그래도 유다 땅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또 여호야긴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그 지위가 회복되는 것을 우리가 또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어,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어, 그루터기를 남겨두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유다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고 우상을 섬기고 그 땅을 더럽혔기 때문에 성전과 왕궁이 불타고 가옥들이 무너지고 보물들을 빼앗기고 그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를 두려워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